원장님들은 미용실 화재보험 드실 때 이 부분 체크하셨나요? 제 VVIP 고객님이 염색을 하러 오셨는데 그 고객님 염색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 목 뒤에 염색이 이제 스며든 거예요. 하필 또 장원영이 입고 나온 장원영 프라다 가디건인가? 그 옷이었어요. 제가 보험을 가입할 때 제일 먼저 확인했던 부분이 그런 재물 손괴에 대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보험 접수를 했는데 그게 가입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. 다행히도 그 여직원분하고 통화한 통화 기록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 여직원분이 책임지는 조건으로 마무리는 잘 하게 되었습니다. 그 고객님께서는 구매하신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셔서 거의 다 보상 받으셨지만 다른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판단이 되어서 보상을 다 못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. 보상의 문제가 아니라